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셨나요? 그리고 그 복에서 끝나지 않고 앞으로 1년 내내 꽉꽉 가득 찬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또 증시가 좋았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빠지나 싶더니 하지만 그냥 쭉 올라가는 모습 나타냈고, 게다가 개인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하루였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지난달부터 제가 이제 온디바이스 AI, 그 다음에 CXL, 그리고 반도체까지 이거 정말 엄청나게 공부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새해 첫날부터 야, 이렇게 올라도나 싶을 정도로 급등을 했는데 과연 또 어떤 녀석들이 올랐고 그리고 또 그 외에는 다른 애들이 뭐가 올랐는지 빠르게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0.5% 상승으로 2669까지 올라왔고요. 코스닥도 1.4% 상승으로 878까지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이 와중에 코스피는 상승과 하락 종목이 비슷했지만 코스닥은 하락보다 상승 종목이 거의 3배 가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쨌든 코스피는 또다시 급등해 2670, 그 다음에 삼성전자 오늘 79,800원까지 가는 모습을 나타내며 8만전자까지 단 한 걸음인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신고가 내는 친구들은 한 번에 전량 매도하는 거는 정말은 좀 많이 아쉬운 전략이다. 어차피 우리는 이 친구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분할 매도가 맞다는 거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3전 과연 내일은 8만전자 우리가 볼 수 있을지 보도록 하고, 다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조금 시간을 가지고 한번 공부를 해봐야겠지만 혹시나 삼성전자가 8만원을 넘어 약간의 과열 모습을 나타낸다면은 그때는 조금은 분할 매도를 할 때가 아닌가. 아니 길이 뭐 9만전자 간다며. 맞습니다. 올해 내에 저 기릿은 9만전자 충분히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하지만 그게 한 번에 갈까? 여기에 대해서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약간의 회의적인 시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작년에 에코프로 친구들이나 이제 그런 친구들을 봤을 때 모든 게 내 예상대로 흘러가진 않더라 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삼성전자는 그만큼 또 무거운 친구인데 과연 8만전자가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차익 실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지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한 번에 뚫고 갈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듯 하네요. 그리고 코스닥이 오랜만에 고개를 조금 크게 들었습니다. 다만 이 와중에도 에코프로비엠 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결국 이런 걸 봤을 때 수많은 기회가 있었지만 에코프로 친구들은 조금 더 쉬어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개인적으로는 한 번 더 모든 이평선을 깨고 내려갈 가능성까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지난번에도 공부했다시피 그때가 바로 진짜 저점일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다음으로 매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은 매도했고 외국인 기관 매수, 연기금은 소량 매도. 이 와중에 연기금 뭘 샀나? 올해 처음으로 산 기업은 바로 삼성바이오로직스, 카카오, 포스코DX, 삼성전기, L&F를 매수. 그 반면 매도한 거는 삼성전자, DB하이텍, 기아, 고려아연, 와이젠터를 매도합니다. 오늘의 증시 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체감 경기 풀린다. 차이신 PMI 4개월 내 최고치를 찍었다는 소식이 나왔고요.
다만 이런 얘기가 나왔지만 중국 증시는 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 깜짝 금투세 폐지 약속을 또다시 했다고 합니다. 결국은 공매도 금지, 그 다음에 양도세 완화, 금투세 폐지 요렇게 세 가지가 이어질 수 있을 듯한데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많은 분들이 조금 환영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투자 심리가 좋아질 수 있겠네요. 그리고 개별 종목단에서는 셀트리온 그룹주가 오늘 또 급등합니다. 이렇게 뜨거울 줄은 몰랐으나 엄청나게 상승하는 모습, 셀트리온 제약이 상한가까지 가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블랙핑크가 YG를 떠난다 이러한 발표에 YG가 오늘 급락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환율은 오늘 상승해 1301원, 그 다음에 유가는 71.65달러, 아시아 증시는 일부는 휴장이고요. 그 다음에 상해랑 항생은 소폭 하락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미국 선물은 보합권, 그리고 선물 옵션은 눈치 보기가 나왔습니다. 쇼핑을 보겠습니다. 개인, 고버스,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두산로보틱스, HPSP, DB하이텍, 삼성엔지니어링, YG엔터, 포스코인터내셔널, 에코프로비엠, 펩트론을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삼성전자, 카카오, 에코프로머티리얼즈, SK하이닉스, 동진쎄미켐, 심텍, 퀄리타스 반도체, LG엔솔, 네이버, LG디스플레이, 덴티움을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삼성전자, 카카오, 삼바, 셀트리온, 삼성전기, L&F, 하이브, HMM을 매수합니다. 수요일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FOMC 의사록 공개, 그 다음에 일본 증시 휴장이 내일 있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에는 한빛 레이저라는 기업이 스팩 합병 상장을 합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반도체가 너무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CXL 관련주, on-device AI 관련주, 혹시나 기러분들이 투자를 하셨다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시작일 수도 있다는 게 중요하겠죠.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수출 반도체가 전년비 5%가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조업일수를 고려하면 하루 평균 14.5%나 증가했다고 하네요. 원익 QNC 12% 상승, 해성 DS 11% 상승, 누가 봐도 거터양이 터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우스는 무상증자 소식에 또 7% 상승, 심텍은 9% 상승, 삼성전자, 하이닉스 말해 뭐할까요? 둘 다 좋은 모습을 나타냈고, 그리고 CXL 관련주 기울기가 이제 심상치 않죠. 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엑시콘 20% 상승, 네오셈 18% 급등, 오킨스전자 13% 상승, 코리아써키트 7% 상승합니다. 그리고 on-device AI 관련주도 당연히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제주반도체 21% 상승, 퀄리타스 반도체 16% 상승. 마지막으로 이제 반도체 단에서 새로운 테마가 하나 또 생겼는데요. 바로 chiplet이라는 테마가 생겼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3S가 상한가 도착, 그리고 네패스가 11% 상승합니다. 연휴 사이에 일본에서 강진이 있었죠. 그러한 영향으로 파라텍이 16% 상승, 한창이 8% 상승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끝이 아니다. 한 번 더 올 수 있다. 뭐 요런 얘기까지 나오며 조금 더 공포심이 많아지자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바이오가 뜨거웠습니다. 통합 셀트리온 플러스, 마이크로바이옴 예타사업 플러스, JP모건 컨퍼런스 등 여러가지 기대감이 나오고 또한 금리 인하 기대감 이런 것들도 있겠죠. 셀트리온 제약 상한가 도착, 셀트리온 14% 상승, 삼성바이오로직스 3% 상승, SK바이오팜 2% 상승. 다만 최근 들어 좀 올랐던 알테오젠은 7% 하락에 펩트론도 7% 하락했습니다. 임플란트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12월 임플란트 수출 전년비 32% 증가에 덴티움 8% 상승, 디오 6% 상승. 태영건설도 널뛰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너가 3천억을 쓰겠다 이런 얘기에 태영건설 우선주 상한가 도착, 태영건설 13% 상승. 다만 저 기릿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진짜 무서워서 못 사겠더라고요. 정치 관련주가 오늘 좀 난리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소식도 있었죠. 이재명 대표가 피습을 당했고 제일 처음에는 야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닌가 그러한 걱정에 조금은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관련주가 조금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다가 그 다음에 나온 소식이 생명이 지장이 없다 이런 소식이 나오며 오히려 주가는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또 과거에 비슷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수혜를 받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또 나온다고 합니다. 동신건설 상한가 도착, 에이텍 17% 상승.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사람의 생명이라든지 그런 거에 관련된 관련주가 오를 때는 말하기가 진짜 조심스럽긴 합니다. 그리고 다른 또 관련주도 막 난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장, 정치의 지도자 선호도 1위 소식에 관련주가 상승합니다. DTNC 상한가 도착, 와이더플래닛 12% 상승. 한편 신당 창당 기대감도 있었다고 하네요. 넥스트아이 21% 상승, 삼보산업 14% 상승, 부국철강 6% 상승, 남선알미늄 6% 상승. 다만 이제 이러한 정치 관련주가 널뛰기를 하고 있지만 총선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절대 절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매도 타이밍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YG엔터 6% 하락합니다. 블랙핑크가 개별활동 추가 계약이 무산되었다고 합니다. DB하이텍이 오늘 6% 하락합니다. 원래 KCGI가 DB하이텍에 투자하면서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노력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물량을 이제 다시 털고 나왔다고 하네요. 그러자 주가는 6% 하락하는 모습. 포스코DX 이제 코스피로 이전이 되었죠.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뉴스에 팔아라. 오늘 6% 하락합니다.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첫날부터 고생 많으셨고요. 일단 증시가 좋은 출발을 해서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까 라는 기대감이 좀 드는 건 사실입니다. 특히 작년에 로봇이랑 AI처럼 올해 CXL 관련주, 그 다음에 on-device AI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어디까지 갈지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